여러분 안녕하세요. 점심 식사들 하셨지요? 네, 수정명품 다육입니다. 또 뵙게 돼서 반갑고요. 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또 몇 가지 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뭐 그냥 그렇게 어제 비슷하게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제일 처음에 먼저 칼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칼멘. 이 칼멘 종류가 칼멘이 있고 칼멘 레드가 있어요. 칼멘 레드하고 칼멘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그거 착각하시지 마시고요. 네, 칼멘입니다. 요거 지금, 어, 지금 딱 좋네요. 적심하기. 너무 늙은 거는 또 나이 먹은 거는 잘 신화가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요런 정도가 가장 좋고요. 요 칼멘은 만약에 적심을 해서 자구를 얻게 되면 더, 더 다른 모습, 아주 다른 모습, 그런 아이를, 아이들을 출산하게 됩니다. 그런 재미로 키우는 맛이 있어요. 칼멘. 예, 먼저, 어, 여기, 예, 사이즈 좀 보여드릴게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십이 센티미터. 어, 꽤 큽니다. 아, 탑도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예, 칼멘 요거 삼만 원 드릴게요. 첫 작품 삼만 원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드시면 캡처 하셨다가, 네, 이렇게 멈출 테니까 캡처 하셨다가, 예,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칼멘이라고 써주시고요. 네, 다음에는, 네, 일리아나 보여드릴게요. 일리아나도 어제, 어, 찾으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못 드리고 제가 사진, 영상으로 사진 보시고 하시라고 또 다시 올려드립니다. 예, 일리아나 가격은 칠만 원이고요. 일리아나 환엽 상당히 좋죠. 네, 여기 사이즈 보실까요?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일리아나. 네, 요거는 에, 이름을, 작명을 제가 한 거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에, 일리아나가, 아, 상당히, 에, 좋은 품종에서 적심을 해서 자구 얻어가지고 거기 나온 그것을 또 늘리고 늘리고 늘려서 일리아나로, 어, 이제 탄생을 했습니다. 예, 일리아나 요거 가지고 한번, 에, 적심해서 좋은 작품 또 얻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리아나 요거 가격, 아, 칠만 원이고요. 예, 일리아나 칠만 원이었습니다. 다음에 사과 마리아 보여드릴게요. 사과 마리아. 네, 가격은 오만 원이고요. 어제 사과 마리아 올렸는데 또 여러분들이 찾으셔서, 예, 다시 또 올려드리는 겁니다. 네, 어제 거랑은 다른 거지요. 네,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네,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네, 이쁘죠? 네, 사과 마리아 종류가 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이 사, 이 사과 마리아는 잎이 짧으면서 물이 아주 연하게 연분홍으로 드는 그런 특징을 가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과, 이 사과 마리아가 그래도 저는 제일 제가 애착이 가는 사과 마리아고 단가도 가장 좋은 사과 마리아가 되겠습니다. 사과 마리아, 네, 오만 원이었고요. 여기 오만 원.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원종 카사노바, 어제 그거 바로 팔렸어요. 바로. 그래서 또 다른 거를 보여드립니다. 원종 카사노바, 요 가격은 팔만 원이고요.
네, 원종 카사노바, 야, 가, 사이즈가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이것은 특징이 아주 빨갛게 처음에 자랄 때는 아주 빨갛게, 유년기에, 유년기에는 아주 너무 빨갛게 되고 또 청소년기에는 거기서 더 빨갛게 진하게 됩니다. 그랬다가 이렇게 이제 성목이 되면 이런 모습을 띠고 여기서 또 나이가 들면 또 바뀌어집니다, 색깔이. 그래, 카멜레온처럼, 아예 차라리 이게 카사노바라고 하지 말고 카멜레온이라고 하는 게 더 어울렸을 뻔했습니다. 네, 요거 팔만 원이고요. 적심하면 꽤 많이 좋은 거 나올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환엽, 둥그런 환엽 그런 걸 한번 빼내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 이, 아, 원종 카사노바 팔만 원이었고요. 어제 가져가신 분 참 좋다고 하셔서요. 예, 다음 또 찾으신 분께서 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팔만 원이고요. 다음에 로라클론, 이건 흔히 좀 아시는 거지요. 예, 로라클론 뭐 별다른 뭐 설명 안 해도 다들 아실 테니까, 예, 로라클론 제가, 예, 로라클론도 보면 또 아주 포스가 다른 그런 아이들도 더러 있더라고요. 그렇게. 그래서 그게 로라클론이 기냐 아니냐 뭐 이렇게들 뭐 그랬는데, 한 몸에서도 자구를 받아보면, 아, 특징을 가진 여러 가지, 예, 그런 비슷하지만 또 다른 품종이 나오는 것도 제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 로라클론 오늘 요거 육만 원 드리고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이즈가 지금 현재상으로 십이 센티미터인데 이것이 봉황 스타일로 안으로 오갔기 때문에 그렇고, 이거 만약에 다른 아이들처럼 벌어졌다면 뭐 이십 센티미터도 되겠지요. 네, 현재 상태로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예, 로라클론 육만 원 드리고요. 다음에는, 예, 몰게인입니다. 몰게인. 몰게인인도 이것은 처음에 나왔던 그 몰게인이에요. 지금들 보면 이거 가지고 뭐 다른 이름으로 나오는 것도 있더라고요. 예, 저는 제가 이렇게 쭉 명맥을 이어 내려왔기 때문에 그냥 몰게인으로 그냥 소개해 올립니다. 예, 가격은 예, 삼만 원 되겠고요. 네, 또 사이즈 한번 보실까요? 예, 십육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사이즈 상당히 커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만약에 적심을 해서 자구를 얻고자 할 때는 이런 아이들은 그냥 적심 잘 못합니다. 절대 안 돼요. 많이 잎을 많이 버리게 돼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뽑아서 한 일 주나 이 주 정도 말려도 괜찮아요. 그래 말렸다가 누글누글 할 때, 그럴 때 치실, 굵은 치실로 어, 연고를 묻혀서, 아무 바셀린도 괜찮고요. 연고를 묻혀서 살살 집어넣어서 한 바퀴 싹 돌려가지고 그때 싹 당겨줍니다. 그러면 아주 조용하게 깨끗하게 잎 하나 버림없이 그렇게 예, 적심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로맨스. 로맨스가 상당히 귀한 품종인데, 아, 지금 아마 다른 매체에서 로맨스가 지금 없을 겁니다. 예, 제가 이거 사 년 전에 로맨스 하나를 어디 가서 구해가지고 그걸 와서, 어, 제가 뭐 이거 혹시 주피터 아니냐고 그랬었는데 그게 아니고요. 로맨스는 특징이 있어요. 이렇게 안으로 오면서 중, 예, 끝에 이렇게 변이를 일으켜요. 이렇게. 예, 이게 특징입니다. 그래, 이거 다른 주피터하고 다르고요. 그래서, 어, 이걸 명맥을 유지하면서 계속 해서 지금, 어, 번식을 많이 해놨어요. 예, 이거 가격은, 예, 팔만 원이고요. 그 전에 로맨스를 제가 상당한 많은 가격을 주고 샀어요. 그런 뭐 이건 뭐 택도 안 되는 가격을 주고 샀는데 지금도, 어, 다른 거 보면 뭐 일리아나 뭐 이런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그거보다도 훨씬 더 좋은 듯 싶습니다. 네, 사이즈는요, 아, 십육 센티미터 되겠고요. 십육 센티미터. 그렇고, 요거를 만약에, 어, 적심해서 자구를 얻고자 하면은 여기쯤 되겠는데, 여기쯤 할 때는 만약에 상처가 나면 잎이 하나뿐이 안 남아요. 근데 여기를 하게 되면 이 위에가 또 너무 또 약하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뽑아놨다가 시들시들 할 때 치실 굵은 걸로, 낚시줄은 뻣뻣하기 때문에 아무리 가늘어도, 어, 당기면서 살이 묻어나기 쉽습니다. 예, 치실을 거기에다가 연고를 쫙 묻혀서 살살 당겨주시면 아주 똑 떨어집니다. 근데 이런 아이들은, 어, 또 가운데 심이 굉장히 굵어요. 다른 것보다 굵습니다. 굵은 아이들은 한 번에 당기기 쉬우니, 저 어려우니까 당겼다가 또 실이 끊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들어간 자리를 반드시 잘 기억했다가 또 다음번에 다른 거 빼서 또 해보시면 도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아, 다음, 아, 가격 말씀드렸나요? 제가 팔만 원이요. 네. 또 다음에는 앙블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앙블리는 이거 제가 초특가로 그냥 한번 올려봤어요. 앙블리가 물들면 참 정말로 환상이에요. 진짜 아이들, 아이들 말 맞다나 물들면 죽음이라고 해요. 이건 완전히 그렇게 멋있어요. 그리고 얘는 묵으면 묵을수록 밑에서, 어, 자구를 많이 받아서 목대가 올라오는 그런, 어, 에케베리아 국민이에요. 근데, 어, 오늘 자구 하나 있는 걸 제가 손 보여드리려고 나, 끌고 나왔습니다. 요거, 예, 만 오천 원. 괜찮죠? 네, 이쁘죠? 한번 키워보세요. 이거는 그냥 갖다 만 오천 원 버렸다 생각하고 키워보시면, 어, 그러길 잘했다 하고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 다음에는, 에, 블랙마임. 블랙마임. 이 아이에서는, 아, 금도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젤리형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품종이고요. 어, 제가 아, 이거 다른 아이보다 굉장히 사랑하고 그렇게, 어, 키우고 있는 아이입니다. 블랙마이 쌍두. 네, 요거 이만 원 드립니다. 사이즈는 뭐 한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렇게. 네, 블랙마임.
네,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아, 흑장미 계열에서, 어, 그렇게 파생돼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 원조 쭉 올라가다 보면 선조는 아마 흑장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요. 다음에는 또 벤바디스 군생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벤바디스, 네, 군생 이쁘죠? 네, 상당히 열어둡니다. 예, 뒤에도 보면 한번 돌려볼까요? 네, 골고루 좋아요. 벤바디스. 그 따글따글한데 아직 물이 안 들어서 물이 잘 들면 예쁠 텐데 지금 아직 물이 안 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태에 뭐 벤바디스 물 드는 건 어느 때고 다 들 수 있으니까 가져가셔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삼만 원 드릴게요. 벤바디스 군생 사이즈, 어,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예, 벤바디스 군생 예, 삼만 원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마시멜로. 아, 이거 상당히 이쁘죠. 색감 좋고요. 너무 색감이 좋습니다. 마시멜로 다 아시는 거기 때문에 뭐 긴 설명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거 십사 센티미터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고요. 또, 아, 이거 뭐야. 네, 가격 이거 오만 원이다. 이거 마시멜로 오만 원. 이게 잘 키우면 완전히 요 잎이, 잎이 자체가 홍농우는 뭐 저리 가라예요. 완전히 그 바가지처럼 아주 동그랗게 그렇게 뭉쳐서 올라가면서 나중에는 아주 정말로 멋있는 그런 연꽃처럼 그렇게 멋있는 그런 아이가 됩니다. 네, 마시멜로 오만 원이었고요. 다음에는 썸머킹. 네, 어저께 썸머킹 보셨죠? 썸머킹. 어저께는, 어, 금기를 띠고 있는 그런 아주 검붉은 그런 색이었었고요. 네, 오늘은 썸머킹. 아, 그거보다 사이즈는 크고 또 사이즈, 어, 자구도 하나 있어요. 그런데 가격은 어제 거보다 많이 쌉니다. 이거 육만 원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제가 금기를 발견할 수가 없어서 현재상으로는 그래서 가격을 그렇게 책정을 했습니다. 네, 이거 자구 떼시고 다음에는 이렇게 일찍 자구 다는 아이들이 다음번엔 또 자구를 자연자구를 잘 다룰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연자구 한번 더 기다려 보시고요. 그랬다가 아니면 번식을 하고 싶으시면 또 적심을 하시고, 아니면 대지로 한번 멋지게 키워보시고 싶으시면 그렇게 하셔서 좋겠습니다. 예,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고요. 네, 네, 썸머킹 예, 육만 원이에요. 예, 육만, 육만 원이고요. 어저께 한 거는 굉장히 그 금기가 있어 좋았는데, 예, 그래서 십만 원을 제가 했었어요. 근데 오늘은 그만 못해서, 어, 사이즈는 좋고 더, 아, 포스도 좋은데 금기가 잘 안 보여서 육만 원 해드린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은 원종 방울복랑 호피복랑, 원종 호피복랑입니다. 호피복랑금. 네, 여기 요 뒤에는 뒤에 거 다른 거가 어부지리로 보이는 거고요. 여기까지입니다. 예, 엄청 엄청 대주예요. 옆 사이즈는 뭐 보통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예, 높이는 예, 십, 십, 어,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거 자구가 하나, 둘, 셋, 또, 아이고, 땅에 있어서 큰 자구가 다섯인데 옆에 나, 나, 나오는 이 자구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렇죠? 네. 이런 거 한번 키워서 멋지게 이거 늘려보시려면 가서도 바로바로 잘라서 어, 적심하셔서 자구 떼서 늘려서 되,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고, 네, 보셨지요? 원종 호피복랑금, 네, 여기 오만 원을 보여드릴게요. 오만 원, 네, 맞지요? 네, 원종 호피복랑금, 네, 보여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아, 홍동훈을 보여드릴게요. 홍동훈 색감 참 멋있죠? 아, 색감 정말로 멋있어요. 예. 보세요. 이렇게. 자, 여기 십삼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데, 이 아이는 적심해서 자구를 받으면 자구가 하나에서 보통 뭐 일곱, 여덟 개씩 나옵니다. 정말로 멋있는 아이들이 나오고, 또 가끔 가다 보면 이것은 유전자가 금기를 가진 그 금부지들 그런 비슷한 거기 때문에 유전자 꼭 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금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에 뭐 금이 뭐 하락세고 그러니까 금 별로 반갑지 않으시더라도 한번 나오게 되면 그런 거 고이고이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면 나중에 좋은 때가 또 오겠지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까지 영상 모두 소개해 올려드렸고요. 여러분 또 다시 만나 뵙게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